오늘은 일론머스크가 대놓고 밀어주고 있는 플로키 코인이 왜 앞으로 10배, 100배 계속해서 성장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 단타매매 스캘핑을 전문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존버성 매매를 하진 않지만 현물거래나 중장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오늘의 정보가 분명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 코인판에서 가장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코인이라 하면 플로키 코인을 언급할 수 있을 겁니다. 그 이유는 단순하죠. 일론머스크, 도지코인을 수십 배, 수백, 수천 배까지 상승을 시켰던 주역이자 그 일론머스크가 대놓고 플로키 코인을 밀어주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상장을 시작하는 플로키 코인에 대한 성장에 대해 많이 관심을 전 세계가 갖고 있습니다. 일론머스크가 늘 올리듯이 강아지 사진과 함께 이러한 사진을 트위터에 업로드를 하였는데요. 저희가 볼 건 이 강아지가 아니라 안에 있는 이 문서를 살펴보셔야 됩니다. 이 문서를 조금 확대해보면 지금 밑에 글로 보시다시피 플로키 코인을 대놓고 언급을 하고 있고 제2의 도지코인을 만들 거라고 지금 작정하고 계속해서 언급을 하면서 이 관심이 전 세계적으로 퍼지고 있죠. 그렇다면 왜 플로키 코인에 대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지 안 나올지 예측을 할 수 있어야겠죠. 현재 플로키 코인의 가격입니다. 소수점이 참 한참 멀게끔 적은 가격인데 도지코인의 옛날 처음 모습과 상당히 비슷하죠. 특히나 이러한 밈코인들은 성장을 할 때 앞에 있는 소수점들 10배, 100배, 1000배가 정말 하루만 해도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소액이라도 투자를 해서 큰 수익을 얻는 게 가능한 종목입니다. 그렇다면 플로키 코인이 큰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은 쿠코인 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지만 대형 거래소에 상장을 해야 이 코인의 가치가 올라가겠죠. 거기에다가 지금 바이낸스에 상장할 가능성이 매우 높은 코인이기 때문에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바이낸스에 상장을 할 것 같은지 그 이유를 알아야겠죠.
우선 코인 마켓캡에 가보시면 지금 플로키 코인이 관심순위 9위에 지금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한 달 동안 400% 가까이의 관심을 받게 되면서 지금 기존 코인들을 거의 다 제낀 상태에서 9위까지 안착을 했는데, 이게 과연 뭐가 중요하냐, 사람들한테 관심을 받고 있다는 게 뭘 의미하냐에 대해서 조금 더 알 필요가 있습니다. 바이낸스를 지금 대표로 하고 있는 창펑자오가 대놓고 언급을 했습니다. 이 사실은 바이낸스의 성장을 하기 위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 바로 관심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암호화폐를 상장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을 대표가 직접 언급을 했었는데, 암호화폐 거래소의 토큰을 상장하는 여러 요소 중에서 사용자 수를 가장 핵심으로 기준으로 삼고 있고, 특히나 이런 밈코인들을 본인이 개인적으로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언급되어 있듯이 개인적으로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많은 수의 사용자가 있는 경우 거래 목록에 포함을 시킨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9위에 안착되어 있는 플로키 코인이 바이낸스에 상장될 가능성이 매우 높죠. 특히나 도지코인으로 이미 힘을 보여줬던 일론머스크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밀어주는 코인이기 때문에 조금 더 현물 거래하시는 분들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저 또한 단타매매와 스캘핑을 매일같이 구독자분들과 실시간 실전 매매로 진행을 하고 있고, 매달 수익과 손실 매일 매달 매년 공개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시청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1분 마진거래, 즉 매수, 매도, 양방향 단타 매매를 하기에 시장 상황에 큰 영향을 받진 않지만 현물 거래를 집중적으로 하시는 분들에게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을 거라 생각이 드네요. 1분 마진거래를 하면서 항상 구독자분들과 실시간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무리한 마틴 매매가 아닌 같은 금액으로 진입하는 고정 진입을 통해서 월 700에서 1000만원의 수익, 수익률로 따지면 80% 이상의 수익을 매달 인증하고 있습니다. 무료로 실시간 타점 공유방과 단타 보조지표 및 교육자료들이 있는 공부방을 초대해 드리고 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 더보기란 하단으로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